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어, 제가 아까 서울에서 오신 분, 개레슨 세 시간을 하신 분인데, 이분은 이제 뭐 드라이버 대부분의 이제 드라이버 비거리가 늘고 거기에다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나 같이 늘면 제일 좋긴 하지만, 일단 이분은 무조건 방향성. 왜냐면 보통 필드에서는 뭐 오 장 뭐 오천 원, 만 원, 아니면은 뭐 돈 많으신 분은 타당 막 십만 원. 옛날에 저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자기는 타당 천만 원짜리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막 몇 억을 잃으니까 막 눈물이 난다면서 제발 좀 고쳐주세요 하면서 전화도 한번 왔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분은 이제 그래도 이제 필드에서는 돈 나는데 스크린에서는 우리가 해봤자 뭐 그냥 천 원, 이천 원 요 정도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스크린에서도 이제 타당 만 원짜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크린을 쳐도 매일 뭐 돈을 잃으면 몇십만 원을 잃으니까 너무 스트레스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방향성, 일단은 스크린 필드는 돈 내기를 하면은 오비 나는 순간 완전 멘탈이 무너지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방향성부터 잡는 게 목적이라서, 물론 제가 방향성만 잡는다라고 방향성만 가르치는 게 아닌, 저는 그냥 레슨하면 제가 아는 모든 기술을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도 제가 요즘에 가르치는 기술로 인해서 방향성이 와, 저도 놀랄 정도로 엄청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레슨 뒤에 보면은 처음에 오셔가지고 자기 몸 풀 때, 그때 이제 드라이버 치는 것과 그 다음에 레슨을 진행하면서 드라이버 치는 거, 물론 방향성이 뭐 빅빅 나갈 때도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좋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평균적으로 방향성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그리고 이제 스윙 자체가 어떻게 변하는지, 예, 그거를 이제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슨이 끝나고 너무 만족을 하셔가지고, 어, 저는 이제 한, 한 시간 뒤에 이제 테니스를 치러 가야 되는데 되게 굉장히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가서 뭐 밥이라도 한 끼 대접하고 싶다라고 해서, 어, 순두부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laughs> 저한테 이제 생명의 은인이라면서 <laughs> 물론 이제 이게 이제 가서 서울에 가서 다시 스크린을 칠 때, 아니 필드에서 칠 때 뭐 완전히 좋아지고 이런 거는 이제 모르지만, 그래도 알, 일단은 연습할 때라도 그 정도의 방향성이 잡힌 것만 해도 자기는 아, 부산에 오길 너무 잘했다면서 그렇게 이제 만족을 하시고 가셔서 제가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저는 레슨하면은 아, 뭐 돈을 벌고 이런- 저는 돈 개념이 없습니다. <laughs> 돈을 벌고 이런 거 뭐 누가 뭐 레슨이 끝나고 뭐 계좌로 이렇게 이체를 해주면 아, 확인해 보세요 하면 저는 확인도 안 해요. 아, 뭐 들어왔겠죠. 그러면 아니 그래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야. 아, 저는 뭐 그런 거 뭐 저는 춤출 때도 학생들이 돈 넣어주는 거 확인도 안 합니다. 뭐 당연히 넣어주겠죠. 뭐 <laughs> 여기까지 레슨 받으러 왔는데 뭐 뭐 계좌에 돈을 안 넣어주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돈 개념이 없어서 일단은 저는 무조건 레슨을 하면은 레슨을 받으러 먼 길로 오셨잖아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예, 그래서 먼 길로 오신 분들이 실력이 느는 걸 보는 거를 굉장히 뿌듯해하고 좋아해서 그래서 레슨하는 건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신 분이 이제 레슨을 해드리고, 어, 저한테 좋은 말도 해주시고, 예, 그래서 만족을 하시고 가셨는데 뒤에 이제 후기 이렇게 이제 영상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어, 요즘에 뭐 레슨을 받으면 오늘은 세 시간이라서 진짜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 다 가르쳐 드렸거든요. 예, 근데 거기서 음, 물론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어, 결론은 제가 요즘에 올리는 삼두 떨어뜨리는 기술만 잘해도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지니까 보시고 여러분들도 어, 저렇게 이제 방향성을 잡는 드라이버를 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일 단 올린 삼두 떨어뜨리는 기술 요거를 이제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거기서 이제 방향성이나 뭐 비거리나 이런 걸 좋아지면은 당연히 그냥 그대로 하면 되고, 만약에 조금 이제 더 알고 싶다, 아니면은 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다, 나는 따라해보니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이제 개인 레슨 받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너무 보람이 돼가지고 어, 영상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음, 보시고 제가 레슨하는 거 한번 밑에 평가를 해주세요. <laughs> 요새는 악플도 다 남깁니다. <laughs> 아까도 악플을 뭐 한 몇십 개를 달고 있던데, 아우, 대단합니다. 그분들이 몇십 개 달아주면은 제 조회수나 알고리즘이 떠가지고 제 조회수가 올라가서 요즘에는 악, 악플러들이 더 고맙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이 레슨을 보고 평가를 해주면은 어, 제가 더, 저는 레슨을 하면은 항상 더 정말 뭐 맛집도 그렇잖아요. 아무리 맛있는 맛집도 우리나라 뭐 대한민국 모든 사람의 다 맛집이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은 맛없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음식 하나보다는 열 개, 백 개, 그래서 이제 자기가 맛있는 거 찾아가세요. 그게 좋기 때문에 저는 뭐 저한테 오시는 분, 레슨 받으신 모든 분들한테 그래도 최소한 멀리서 오셨으니까 한 개라도 건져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레슨하면서도 자꾸 저만의 레슨 스킬을 자꾸 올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엊그저께도 이제 서울에서 오셨고 한 분은 진주에서 오셨고 요즘에 가르쳐드린 기술로 진짜 어, 아, 이게 진짜 저도 도움이 됐지만 이 모르는 사람, 아, 일반 사람들, 골프를 힘들어하는 사람이 알면은 아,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진주에서 오신 분은 오신 다음 날에 싱글하고 <laughs> 그 다음 날에 팔십일 타 치고 또 그 다음 날에 칠십구 타 치고 싱글을 두 번 하시고, 예, 굉장히 만족하시고, 그래 서울에서 또 오신 분도 만족, 오늘도 만족하시고, 아, 그래서 아, 나도 이제 레슨 스킬, 스킬이 조금 더 늘었구나. 예, 굉장히 뭐 서로 만족하는 그런 레슨인 것 같았습니다. 예, 뒤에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방향성 잡는 드라이버를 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저한테 개인 레슨 신청하시면은 제가 어, 성심성의껏 뭐 모든 거 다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저 맞추기 어렵거든요. 딱 육십 나오시네요. 어, 로브를 못 켜나? 불을 왜 해오지?
여기 방에 요 뒤에 있는 불은 뭐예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 이게 다 켜진 거예요? 어, 예, 알겠습니다. 이 방이 어둡네. 오. 딱 육십, 육십일 정도. 아유, 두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바로 넣어다. 예, 여기 우리 두 시간 바로 넣고 나중에 또 한 시간 넣어. 예. 스피드는 항상 일정하시네요.
예.
방향이.
용 쓰고 치면은 막 육십사, 오 나올 때도 있는데 그 어쩌다 한번 용 쓰 제대로 막
<laughs> 예. 예, 예. 예, 예.
어우.
아, 괜찮아요. 오, 그렇죠? 저 조금만 몸을 풀어볼게요. 세 시간이니. 헤드! 오케이.
오.
오, 좋다. 알겠죠?
예.
그래서 골프가 멘탈 운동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착각을 하는 게 골프를 처음에 배울 때, 똑딱이를 배울 때부터 공에다 대고 서고 공을 짜고 치는 연습을 해요. 근데 이제 내가 풀 어느 정도 스윙이 들어가면 어때요? 이렇게 가죠. 어, 뭐라고 해요? 헤드업 하지 말고 공을 끝까지 봐라, 끝까지 봐라, 끝까지 봐라, 끝까지 봐라 하는데 실제로 프로들은 눈 감고도 치잖아요. 날라오는 공에서 신경을 다다다다다닥 빼내야 돼요. 자, 헤드! 오케이.
어, 비슷해. 탁구.
탁구 드라이버랑 똑같죠?
예, 드라이브 그 느낌.
탁구 드라이버가 뭐예요? 탑스핀이잖아요.
어, 맞아.
탁구, 탑스핀, 테니스, 볼링 전부 다 탑스핀으로 굴리는 거거든요. 네.
오케이. 근데 이제 제가 헤드라는 말을 안 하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이 없죠. 그거를 이제 어떻게 자기 스스로 이제 집어넣어줘요. 그 타이밍, 그게 전환 동작 뭐 이런.
여기서 이제 어, 이렇게 숨기는 동작을 하고 앞으로 갈 때 이렇게 몸이 아니 다운스윙 할 때 여기서 이제 다운스윙 할 때 가는 다운스윙 할 때 가는데 이제 이 의식은 이- 오른쪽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아니죠. 다운스윙 할 때 숨겨야죠. 예, 오케이. 예. 예. 공에 있는 의식을 요쪽으로 옮겨야죠.
아, 오른쪽으로.
오케이, 옮겨야죠.
어, 여기 가지 말고 아까 저기
그러니까 요건 거죠. 자, 스윙. 그리고 제일 먼저 할 때, 제일 먼저 할 때, 다운스윙 하기 전에, 자, 이 공이 요로 움직였네? 그럼 요 공을 대상으로 이제 도구를 써요, 도구를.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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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 아니, 아니, 다운스윙, 다운스윙. 다운스윙 할 때, 자, 백스윙, 다시, 다시, 다시.
다운스윙 할 때
백스윙. 백스윙 했죠? 백스윙. 백스윙 크, 풀로 해봐요. 자, 완전히 풀로. 백스윙. 풀, 풀스윙 했죠? 자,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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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 백스윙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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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만. 자, 다시, 다시, 다시. 그냥 백스윙의 정지, 백스윙의 정지, 백스윙의 정지, 정지. 그래요, 정지했죠?
예.
그러면 제일 먼저 할게. 이 공이 여기 있네? 그러면 이제 요 공을 대상으로 이제 몸을 움직이고 도구를 써요. 그러면 자기가 도구 쓰는 길이 완전 달라져요. 알겠죠? 이때까지 여기다 썼잖아요. 그러니까, 자. 오케이. 오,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그리고 그 쿠션을 노릴 때 진짜 쿠션을 잘 노려. 그러니까 저기 쿠션을 딱 노려야 되고 쿠션을 쳐야 되는데 저기 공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네.
아, 공 생각을 딱 빼야 돼. 쿠션 노릴 때 공에서 신경을 딱 빼요. 공이 맞든 안 맞든. 자, 빼고. 오케이, 그렇게. 예. 그걸 자기가 스스로 해내야 돼. 그래서 장타 선수들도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치는데 장타 선수들도 그래서 이제 기술은 알고 이제 공이 아닌 기술을 쓰는 방법을 이제 배웠는데 일부러 그냥 공을 몇 개는 옛날 스윙으로 해보는 것도 좋아요. 옛날 스윙이 이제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스윙이 불편하면 불편하면 몸이 느낄수록 사람이 불편하면은 다른 쪽으로 가요. 에이, 좋다.
그래서 방금 가르쳐준 코어 스피드가 실제